네, 그럼 나온 김에 인사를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지 않아요?
이거 스페셜 이거 알고 있었을걸? 그쵸?
파자마.
오, 같이 그래서 준비해 주셨구나.
다들 동물 잠옷을 입고 오셨네.
아, 귀여워요. 동물 잠옷 입고 왔어요.
그니까 파자마.
양인가?
귀여워.
와, 센스쟁이.
아, 공룡이다.
우리 오늘 파자마 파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집이 비었잖아, 그치?
오늘은 낮잠 자는 시간이 있어서 잠깐 자고 시작할게요.
네, 나가서 자세요. 미안. 아, 미안. 오늘 재밌게 놀아봐요, 플로버.
좋아요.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갑시다.
좋아. 네. 뭔가 되게 우당탕탕 시작했네.
한 번 더? 한 번 더? 치즈.
플로버. 플로버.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목소리 힘이 없어요?
다 같이! 투명한 유리병 너머로 그려내 원하 I'm so curious.
갑자기 라이브
궁금해져. Oh, where you at? Oh, where you at? Oh, where you at? Oh, where you at? Oh, where you at?
가자, 박지원!
I wanna know you,
여기 대화 중이시다.
So tell me where you are now, where you are. 난 기다려. 올라가 나와
심장이
파도 소리 들려.
심장은
투명한 유리 너머로 그려낸 너와 나 끝없는 내 상상 속 네가 궁금해져.